안녕하세요. 세보눈입니다. 일월 이일 TV조선 뉴스에 이솔로몬님의 기사가 등장하였습니다. 이솔로몬님은 어렸을 때 꿈이 가수였다고 하는데요. 이솔로몬님은 국민가수 경연 당시 김범수 마스터가 가창력에 대해 반신반의한 사실이 있었습니다. 안진웅 기자의 말에 의하면 이솔로몬님은 엄청난 노력파라고 전하였는데요. 그 배경으로는 일찍 돌아가신 아버지가 계셨다고 전했습니다. 이솔로몬님의 아버지는 목사님이셨으며 사실 그 전에 성악을 하셨다고도 전했는데요. 이솔로몬님은 아버지로부터 남다른 디엔에이를 물려받았고 이솔로몬님은 무엇보다도 아버지를 여의고 힘든 시간을 견뎌왔었던 그 마음으로 경연에 임하면 무엇이든 되지 않겠느냐는 마음으로 노래를 불렀으며 그 진심이 통한 것 같다며 소식을 전했습니다. 앞으로 이솔로몬님의 활발한 활동 기대하며 응원하겠습니다.